많은 친구를 얻는 자는 해를 당하게 되고 어떤 친구는 형제보다 친밀하니라. 아멘. 십팔 장까지 읽었습니다. 잠언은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 선한 자와 악한 자를 계속 비교하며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오 장을 가겠습니다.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좀 부드러운 삶, 너무 강하지 않은. 제가 어제 찬양 예배 때 그런 말씀 드렸나요? 우리의 입에는 이하고 혀가 있다고. 치아는 단단해서 딱딱한 것도 자를 수 있고 깨물 수 있지만 빨리 부러진다. 부러지면은 회복이 안 됩니다. 근데 혀는 잘 잘라지지도 않고요, 끊어지지도 않고요. 혹시 잘라진다고 해도 금방 붙습니다. 이 부드러운 게 그만큼 좋은 거라는 거죠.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한다. 좀 부드러워지고 오늘도 좀 인내하면서 온유하면서 부드러운 유순한 이러한 언어, 말, 과격한 말을 노를 격동하는, 지혜 있는 자의 혀는 지식을 선히 베풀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쏟느니라. 우리 속에 들어있는 것만큼 배출할 수 있습니다. 선한 것, 좋은 것 들어있으면 그런 거 배출할 수 있는 거고요. 나쁜 것, 악한 것이 들어있으면은 그런 거 나가는 거죠. 쓰레기가 들어있으면 쓰레기가 나가는 거고, 금은 보화가 들어있으면 금은 보화가 나가는 거죠. 뭐 심은 대로 거두는 것이 다른 것이 없습니다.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 온순한 혀는 곧 생명나무이지만 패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하느니라. 아비의 훈계를 업신여기는 자는 미련한 자요, 경계를 받는 자는 슬기를 얻을 자니라. 이 부모의 말씀을 잘 순종하면서 따르는 자가 지혜로운 자지. 세대차나요? 아버지가 뭘 안다고 그래요? 이런 자식은 벌써 다 간 거예요. 아버지의 훈계, 부모님의 훈계 말씀을 잘 따르는 자가 지혜로운 자입니다.
사, 육, 육 절입니다. 의인의 집에는 많은 보물이 있어도 악인의 소득은 고통이 되느니라. 의인의 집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보물이 있습니다. 꼭 재산이 많아야 그게 금은보화가 많아야 보물이 아닙니다. 마음이 부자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그 행복한 것, 그런 보물이 있습니다. 그러나 악인은 아무리 많이 쌓아놓아도 늘 고통 가운데 언제 누가 나를 해치러 올지 모른다고 하는 그러한 중압감, 그러한 위기감이 있습니다. 이게 악한 사람들의 삶이지요. 십삼 절 갑니다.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우리가 늘 기쁘고 즐겁게 살아야 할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는 이들은 늘 그 얼굴빛이 빛나는, 이 속에서부터 나오는 그 희락이 있어야 됩니다. 이 주님이 비춰주시는 그 광채, 그 얼굴. 그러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한다. 우리가 근심하고 걱정한다고 해서 일이 해결될 것 같으면은 뭐 매일 그렇게 살지만 심령을 상하, 뼛속까지 상하게 한다. 이 주께 맡기고 모든 염려와 걱정을 주께 맡기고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아뢰라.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면서 근심 걱정은 물러가라. 나에게 기쁨과 감사와 평안만 있을지어다 선포하고 그렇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 있어요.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요구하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즐기느니라. 고난받는 자는 그날이 다 험악하나 마음이 즐거운 자는 항상 잔치하느니라. 마음이 즐겁게 살라는 거예요. 가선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많은 재산을 쌓아놓고 고통하며 뭐 고민하며 번민하는 것보다도 저 뭐 재산이 적어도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주시는 은혜 속에 사는 것이 복된 삶이다. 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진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요즘은 채소를 먹는 게 건강을 위해서, 다이어트를 위해서 뭐 그러지만 그 어려운 사람이 먹는 게 채소고 부자들이 먹는 게 어, 고기고 그렇게 인식이 되었잖아요.
힘들게 어렵게 가난하게 살아도 사랑하는 것이 그게 행복이라는 것이죠. 살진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낫다. 그러니까 어, 부자로 살면서 싸우며 다투는 것보다는 좀 가난해도 서로 의지하고 사랑하며 격려하며 칭찬하며 사는 삶이 삶이 행복한 삶이라는 걸 가르쳐 주는 겁니다. 이거 세계 최고의 부자가 한 말이에요. 솔로몬의 지혜잖아요. 이게 솔로몬은 갖지 아니한 것이 없고 해보지 아니한 것이 없는 사람입니다. 무려 아내도 천 명을 데리고 살아본 사람이에요. 엄청난 그 솔로몬의 하는 고백입니다. 또 자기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성령께서 감동케 하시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으로 한 말이기 때문에 이 진리죠. 이십 절입니다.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즐겁게 하여도 미련한 자는 어미를 업신여기느니라. 아무튼 세상 없는 자식이라도 부모를 경홀히 여기고 부모를 홀대하는 자식은 그 자식은 잘못된 자식입니다. 보잘것없고 자기 보기에 시원치 않은 부모라도 존경할 수 있는 하나님으로부터 부모로부터 생명을 이어받아서 내가 이 땅에 왔으니 마땅히 존경을 받고 대접을 받아야 할 분이 부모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 세상에 무엇이든 내가 선택할 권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딱 한 가지 선택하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죠? 부모입니다. 부모. 부모는 선택할 권리가 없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대로 내 부모야. 그렇기 때문에 내 생명을 이 땅에 보내주셨기 때문에, 물론 하나님의 허락 안에서 부모님을 통해서 내가 왔기 때문에 무조건 공경해야 돼요. 무조건 부모님은 정성을 다해서 보셔야 되는 거예요. 시대가 바뀌고 계속해서 뭐 세대차가 난다 어떻게 해도 그래도 부모 공경의 도리는 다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여해 주신 임무고요. 해야 할 의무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이십이 절 의논이 없으면 경영이 무너지고 지략이 많으면 경영이 성립하느니라.
의논, 서로 이게 소통하고 화합하고 의논하라는 거예요. 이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략이 많으면 경영이 성립하느니라. 이순신 장군이 지략이 뛰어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지 않으면 못하죠. 제갈량같이 이 지략이 뛰어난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지혜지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 것. 때에 맞는 말, 그 시기와 장소에 적당한 말. 삼십삼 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훈계라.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니라. 어떤 경우에든지 겸손해야 된다. 십육 장입니다. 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아멘. 내가 이것저것 해보겠다. 자, 계획을 세워놓고 엄청나게 쭉 잡아놓지만 하나님이 응답하셔야 돼. 하나님이 그 길을 인도해 주셔야죠. 하나님이 잠잠하고 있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내가 아무리 뛰어나도 뛰어야 벼룩이고 날라야 파리지요. 주의 손 안에 있어요. 주님이 그 길을 열어주셔야 돼요. 주님이 열어주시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세상 없어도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요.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삼 절 같이 읽어요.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아멘. 경영하는 것을 하나님 앞에 맡겨야 되는. 기업을 운영합니다. 하나님, 사장님, 나는 거기에 청지기, 나는 거기에 수종드는 사람. 사장님이 하나님 하시면 나는 전무쯤 하든지 상무쯤 해야지. 그 회사를, 그 기업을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게 해야 돼. 그래서 하나님께 다 맡기고 나는 수종 들고 심부름하는 그러한 삶. 그럼 틀림없이 됩니다. 그 기업은. 내가 맨 위에 앉아서 내가 뭘 다 하려고 하면은 너무너무 힘들지요. 내가 경영한 것이 이루리라. 맡겨라. 구 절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여호와시니라. 일 절 말씀하고 일맥상통하는 말씀이지요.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걸음을 인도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셔야 돼.
아멘.
경영이 잘 되도록, 일이 잘 되도록, 선한 사람 만나도록, 좋은 바이어들 만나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시지 아니하면 되는 일이 없어요. 우리는 뭐 내가 열심히 내가 뭘 하면 된다고 그러지만 그건 세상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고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하셔야 돼요. 제가 어제 이런 칼럼을 얘기했습니다. 주일 예배. 두 얼굴의 엄마. 이 그 엄마가 교회만 가면은 천사편인데 집에만 오면 마귀편인데 이, 이 아들이, 이 딸이 그게 아주 불만인 거죠. 이 칼럼니스트가 쭉 그 저거 뭡니까 설문조사를 하는데 이런 거였습니다. 가상의 상황을 놓고 어, 수능 시험을 치르는데 토요일 날 오전 열한 시, 주일날 오전 열한 시 두 차례 치릅니다. 단 주일날 오전 열한 시에 시험을 치르는 학생에게는 가산점 오십 점, 평균 오십 점을 더 주겠습니다. 그리고 전국에 있는 크리스찬 고삼 엄마들에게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놀랍게도 토요일 날 시험 보겠다는 엄마들은 거의 없고 주일날, 주일날 열한 시에 가서 시험을 치르겠다는, 오십 점 더 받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들어갔다고 그래 봅시다. 좋은 학교 들어가고 좋은 직장 들어가고 사회에서 출세했다고 그럽시다. 근데 신앙은 다 팔아먹었어요. 정말 성공한 걸까요? 정말 출세한 걸까요? 정말 자식 잘 키운 걸까요? 여러분, 이걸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요, 점수 모자라도 좋은 학교 못 따라가도 멋있는 크리스찬, 멋있는 경영인, 멋있는 정치가 만들 수 있어요. 그러나 그렇게 기가 막히게 위를 달리면서 상위 그룹에 있으면서 사회에 진출해도 하나님이 기뻐하는 낙오자로 만드실 수 있어요. 믿음이 우선이고 신앙이 우선이고 하나님이 우선이고 교회가 우선이고 말씀이 우선임을 자녀에게 가르쳐주지 못하는 부모는 자녀 교육 실패하는 겁니다. 그럼 분명히 들으세요. 이 세태가 지금 현주소가 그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망하는 징조입니다. 그거 바꿔야 됩니다. 여러분, 주일날 자녀들 절대로 학원 보내지 마세요. 절대로입니다. 주일날은 놀리세요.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그 다음에 교제하고 또 전도하시면 전도하고 놀리세요. 육 일 동안도 죽어가는데 육 일 동안도 지옥이요. 걔네들은 주일날까지 지옥의 삶을 살게 하겠어요? 펑펑 놀리세요.
여러분, 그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자리 잡게 해야지 세상 학문으로 아무리 자리 잡게 해도, 여러분 아시지요? 십수년 전에 한 이십여 년 됐나 봐요. 박한상이라고 하는 그 패륜아가 유학 갔다가 와서 자기 아버지를 살해했습니다. 재산 빨리 자기에게 유산 안 물려준다고. 그 아버지가 안수집사였습니다. 김성복이라고 하는 에스대 교수가 미국 유학 갔다 와서 역시 자기 아버지를 살해했습니다. 자기 유산 안 준다고. 어차피 자기 건데. 여러분, 어떤 걸 선택하시렵니까? 정말 중요한 겁니다. 뭐 오냐 오냐 하면서 잘해가지고 뭐 잘해주기만 하고 이거, 이게 제일이 아닙니다. 때로는 초달도 해야 되고요. 다 이러기도 해도 심하게 매도 가격해야 되고요. 그리스도 안으로 주 안에서 성장시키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해야 됩니다. 내 방법 실패하는 겁니다. 이거. 우리 제가 서장로님, 이숙희 목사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철저하게 자라날 때에 그렇게 교육했다는 거예요. 아드님이 검사시잖아요. 여러분 아시는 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육, 하나님이 원하시는 훈련, 말씀대로 저들에게 가르쳐주고 제시하는 거. 그러면은요, 저들의 마음속에 예수 생명이 심겨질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성품이 그대로 닮아가지고 갑니다. 근데 맨날 공부하고 주일날까지 학원으로 몰아보세요. 안 들어옵니다. 이거 말씀도 안 들어오고 엄마 말씀도 안 들어와. 그럼 학원 가라면 가서 놀다 옵니다. 몇 개씩 가잖아요. 저는 봤어요. 그런 거. 제가 목회 현장에서 너무 많이 봤어요. 죽어갑니다. 아이들이. 초등학생들이요. 밤 아홉 시, 열 시, 열한 시까지 학원 다니고 앞에 학교 가고 뭐 하자는 거예요 지금. 좀 건강하게 키우세요. 하나님이 이끌어 주셔야지. 하나님이. 십육 장 이십오 절 가겠습니다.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보셨죠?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육신의 눈으로 볼 때 이거 진짜야. 이거 성공의 길이야. 일확천금 얻는 길이야. 그런데 그 길은 사망의 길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의 법대로 하지 아니하면 그건 다 사망으로 가는 거예요.
아무런 유익이 없어요. 삼십이 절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노하기를 더디하라는 거예요. 마음을 좀 다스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한마디 하면 두마디, 그저 그냥 내 속에서 울그락불그락 울퉁불퉁 난리를 친다면 이거 셀프 컨트롤이 아직 덜 되는 거예요. 다윗과 같이 저주하고 도전하고 해도 하나님이 저를 통해서 나에게 하실 말씀이 있어서 그런 거다. 가만두어라. 좀 여유로운 마음. 주님이 나를 인정하시는데 지것들이 나를 인정 안 해주면 어때요? 상관없잖아요. 참고 기다리면 진실은 밝혀지고요. 하나님의 역사는 나타나는 것입니다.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걱정하기는 여호와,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자, 구약시대에는 뭘 에, 결정하기 위해서 제비를 뽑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제비들이 다 맞게 뽑히는 거 있죠. 그 주인공에게. 요나도 그랬지요. 아간도 그랬지요. 십칠 장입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조금 아까도 이런 거 어, 만났지요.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아멘. 이 연단한다는 건 재련한다는 건데요. 도가니 속에, 풀무불 속에 들어가서 찌꺼기, 불순물들을 빼내는 겁니다. 그거를 없애는 겁니다. 그래야 순도 높은 금은 보화가 되는 거지요. 욥이 깨달은 것이, 아, 하나님이 나를 찌꺼기를, 불순물을 다 걸러내고 순도 높은 그리스도인 되게 하기 위함이다. 이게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느니, 마음을 연단. 우리의 마음을 달아보시면서 마음속에 있는 찌꺼기들, 불순물들을 제거하시. 구 절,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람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 남의 말 자꾸 하지 말라는 거예요. 특별히 약점을 들춰내지 말라는 거죠. 십삼 절, 누구든지 악으로 선을 갚으면 악이 그 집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악으로 선을 갚으면 되겠어요?
이거는 망할 징조지요. 이십이 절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 된대요. 그러니 어떻게 살아야 돼요? 즐겁게 살아야 돼요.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로 십팔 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뭐예요, 여러분? 왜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의 뜻 말씀해 주세요. 다 나와 있어요. 항상 기뻐하는 거고요. 쉬지 말고 기도하는 거고요. 범사에 감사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요. 항상 기쁘고 즐겁게 사세요. 그리고 오늘같이 기도하면서 또 모든 일을 감사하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인 게 이것도 저것도 감사하면서 이십오 절 미련한 아들은 그 아비의 근심이 되고 그 어미의 고통이 되느니라. 이 잠언에서 부모와 자식 간의 말씀을 많이 하면서 부모 공경, 부모님의 말씀을 잘 헤아리라는 것을 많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그 지혜로운 자로 여겨지고 그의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지는, 말을 적게 할 것, 지금 침묵할 것도 잠언에서 많이 말씀합니다. 이게 지혜로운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팔 장 넘어가겠습니다. 십팔 장 십일 절, 십이 절 같이 읽을게요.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라. 그가 높은 성벽같이 여기느니라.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니라. 아멘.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다. 그러니까 이 재물 때문에, 재물의 성이 쌓여있기 때문에 그 성벽을 넘어갈 길이 없습니다. 누구의 말도 들려오지 않습니다. 부자가 하늘나라에 가기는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도 어렵다. 아니 그럼 예수님 어떻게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까? 사람으로는 할 수 없을 때 하나님으로서는 하실 수 있느니라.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었어요. 재물이라고 하는 견고한 성. 이것이 물질관계, 재물관계, 영성이 안 돼서 그런 거예요. 내 것이라고 하니까 그런 거거든요. 내 것 있어요? 없어요? 정말 없습니까? 다 주의 것입니다. 우리는 다만 관리자요, 청지기요. 내 자식도, 내 자식도 관리자고 청지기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양육해야 되는 거예요. 물질은 물론이거니와, of course 물론이거니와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언제든지 드려서 하나님이 사용할 수 있도록 해야 돼요. 그래야 부자 됩니다, 여러분. 그럼 못 살 것 같지요? 그래야 부자 돼요. 록펠러 같이, 카네기 같이, 완너메이커와 같이.
멋진 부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아내를 얻는 자는 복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받는 자니라. 아멘. 혀를 잘 사용하라는, 말을 잘 하라, 잘 말해야 된다. 그리고 가정을 귀하게 여기고 복되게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란. 오늘도 또 하루 출발합니다. 하나님이 가는 곳마다 우리의 혀를 지켜주시고 지혜롭게 하시고 우리의 걸음걸음 주님 인도하셔서 승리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은혜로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고 도우시옵소서. 오늘 하루 가는 곳마다 주님 발걸음걸음 인도하시고 승리의 발걸음, 주의 인도하시는 발걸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